약간 A를 조금만 벗다가 밑으로 내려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무리인가?
아니지. 네가 공을 중앙으로 세팅을 해. 높게.
아니, 그게 아니라 수비할 때.
아,
제가 너무 기다렸네. 너무 서 있었어.
이렇게 이제 조금 넌 젊으니까 약간 빠져있다가 A 모션에서 약간 빠져있다가 오는 걸 잡아서 들어가고 찍히는 건 뒤에다 줘버려야지.
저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지금은 저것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죠. 이쪽 이렇게 제가 좀 잡아줘야 되는데
넌 잡을 것 같은데.
약간만 잡아줘야지.
좀 세게 좀 잡아줘야 되는데 제가 좀 많이 붙었어요.
A 할 때, 백 할 때는 들어오고 가운데나 백 할 때는 무조건 들어오고.
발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A를 어깨가 열렸을 때만 그,
이거 라인 있잖아요. 제가 여기 있었어요. 조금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여기서 A 못할 때 제가 너무
음.
요거를 이게 네트면 이게 선이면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가 이렇게 나오고 절로 가면 일로 나가다가 일로 가면 이렇게 나가다가 이런 식으로 잡고 일로 가면 내가 아무나 잡고 너는 뒤에 가서 들어오고 필요하니까 들어오고 이런 식이야.
알겠습니다.
아직 팀이 아니다 보니까 그게 좀 잘 안 맞고 잘하고 있는데.
좀 마시.
여기는 이게 지금 네 명이 딱이야? 어? 4명밖에 없어?
우린 5명. 이야! 자!
아, 간다.
야, 얘들이 올라오고 우리가 올라가면 금상첨화인데, 그지? 줘, 줘! 잘 찼어! 갖고 찔려가서, 아, 벌어지고.
그죠. 이쪽 더 어려워요. 원래 이쪽 어려웠어야 되는데 이거 바람 이렇게 때문에 힘는 못 차요. 네트 이렇게 와갖고 그래서 진짜 밀어요. 네트 다
이렇게 됐으면 결승 가야지. 우리 아라렌타라고 하나? 우리 결승 가야겠다.
네트 맞어요.
아라렌타라고?
누가?
고은성.
그런
고은성 선수. 전국대회 나가는 사람이야? 그 사람도?
건 아니야.
일반부인데 뭐.
누가 일반부라.
저쪽 건너편에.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실수가 많다 그러는데 실수가 많긴 많네.
아우, 저기서 미스 안 하면 무섭죠. <laughs> 미스 안 하면 계속 저렇게 쳐봐.
뭘 무서워. 자신 있게 차는 거지. 아, 얘들 또 타임 한번 얻어주게 되네.
좀 기다려봐.
아, 쫄깃쫄깃한다, 쫄깃쫄깃해.
어머!
이거 바꿔야 돼.
오, 됐다. 야, 잘 돼. 키가 크긴 크네.
아. 에?
여기도
잘해, 저.
안배도 긴장이 되나 봐.
응?
긴장이 되나 봐. 너도 긴장돼?
그래? 왜
너도 긴장해?
지금은 잘 안 하긴 하는데.
아니, 아까.
근데
긴장하는 것 같아, 표정이.
나는 긴장 하나도 안 하는데. 아, 난 즐거운데. 에? 이게 단련이 돼야 되나? 아, 이게
자주 해야지.
아까 공격할 때, 아, 이거 이 새끼들 내가 여기다 때리면 뭘 것 같은 이런 생각을 막 하는 거야. <laughs>
그건 좀 컸다, 씨. <laughs> 와, 씨, 뭐야.
오바, 오바, 오바!
왼발이야?
야, 씨, 뭐야, 양발이야.
오바지 씨 그게 왼발이야.
야, 저 무식한 놈.
왼발이 야 씨.
와, 왼발이 무슨 오른발보다 더 빨.
어떻게 어?
2부에 나오면 안 된다, 쟤는.
<laughs>
<laughs>
다른 비교가 없잖아.
양발을
저렇게 차냐, A부가.
은영이는 공격을 할 때, 어?
됐어, 됐어, 됐어. 왔다, 왔다.
공격을 할 때, 네가 아웃 시키려고 하면 막 팀원들한테 미안하고 그러잖아.
그쵸.
어? 공격수는 그거 가지면 안 돼.
그래요?
이기적이에요, 이거. 나는 아웃도 시킬 수 있고, 내가 점수도 낼 수도 있는 사람이야.
음.
이런 거를 가져야 돼. 족구가 네트가 있는 경기잖아. 어? 우승을 하면 세터 수비수들 이름 몰라.
음.
공격수 이름만 나오는 게 족구야.
어.
어? 그러기 때문에 족구 공격수가 실력이 늘려고 그러면 엄청 이기적이어야지만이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내가 배짱을 내주고, 어? 어? 뭐 내가 그냥 걷어 차낸 거는 내가 잘하려다가 걷어 차낸 거야. 그런 배짱이 있어야지만이 일부러 올라가는 길이야. 맞았다, 맞았어. 그리고 명근이나 이런 애들 봐라. 뭐, 매 경기에 서브 두 개씩 막 실수하고 이래도 미안한 게 새끼 없다.
그래도 점수를 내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점수를 낼 줄 안, 낼 때 내주니까 <laughs> 그렇게 강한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런 배짱으로 하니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점수를 내줄 때 내주잖아, 확실하게.
일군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자, 뭐 아니면 도래도 내가 차가지고 상대 수비수가 못 받는 주특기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를.
아, 언제 따라준다.
제가 이제 얘를 나오는 거야. 차니까 걸리니까 이제 또 놓는 거야. 또 들어오게 만드는 거야. 그리고 또 차, 이제.
이거 지금 8강이지?
들어오면 또 차는 거야.
예.
우리도 8강 할 거지, 다음.
이제 우리 8강.
공격수는 무조건 수비수가 한번 내 공을 잡으면 이쪽으로 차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수비수가 못 잡으면 그 방향으로만 무조건 계속 차는 거고. 잡을 때까지 차야 되는 거야. 이따가 들어갈 때는 배짱 한 개 해봐.
또 들어갈 거야?
가만히 있어.
어? 아니야, 니 편하게 해. <laughs> 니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여기도 라이브인가요?
아닙니다. 저는 그냥 촬영해서 저희 거 올립니다.
왜 사선으로 두는 게 좋은 건가?
아니요, 여기 뒤에 다른 팀이라
어이, 가서 보면 되지.
목소리가 들어가서.
아이, 뭐라 안 해.
이제 없네?
다 갔네?
없네, 없네.
저 갖다 놓으면 이제 맞는다.
이게 나, 그럼 이게 나.
제대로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아.
저기는 맞을 확률이 높아.
여기 가나, 여기 가나.
어.
여기 한 대도 안 맞았어. 옮기면 맞아.
아, 여기서 4점이나 주네.
와우.
아, 나갔어?
아, 나갔어?
아,
아.
잘 차네.
친구들 근데 금영이 이렇게 자신감.
하체랑 하는 게 아니라.
예. 하체 공을 뒤로
마음을
생각을 잘못했어.
뺐더라고.
금영아, 우리가 생각을 잘못했어.
편하게.
상욱이랑 너랑 줄 알았어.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뺏어주니까 네가 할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왜 자꾸 파체를 넣는지 모르겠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쌍포 해보라고 한번 이렇게 넣어주는 것 같아.
세팅 더럽게 못하잖아, 세트를. 솔직히 얘가 뭐 때릴 게 없어. 계속 뒤로 빼. 어쩌다가 하나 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금영이가 못 때린 거는 솔직히 아닌 것 같아. 보니까 세팅이 별로 안 됐어.
자신감이 죽었어 그래서.
그래서 얘가 점점 더 못 차.
그래서 이게 눈치 깨는 거지. 나는 안 되는 건가?
아, 자아성찰 했네.
어? 자신감만 떨어지는 거지.
나 왜 빼, 이씨.
이게 그래서 처음 세팅이 되게 중요해. 그래서 처음에 게임 딱 할 때 세팅이 딱 맞춰줘야 된단 말이야.
점수 너무 많이 벌어지는데 여기.
1, 2점 먹고 시작하면 자신감 붙지. 근데 1, 2점을
근데 네가 지금 화채랑 같이 하다가 형님이랑 같이 하다가 지금 이게 자리 못 잡고 있는 거지.
생각을 잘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아까 그거.
딱 자리 잡고 했어야 돼. 그냥 한 명이 쭉.
파체를 너무 믿었어. 이제 그지 같은 놈이.
아니 잘 둔다 그랬어.
아, 걔 근데 잘하긴 해. 근데 오늘 이상해.
네, 오늘 안 붙더라고.
세팅을 아예 못해줘.
네. 공도 안 붙고.
일부러 걸 수도 있어.
정도면 어렵겠다.
그래서 자기가 더 빛날라고?
자기가
이기적인 놈이구만.
자기 빛내기 위해서 금액이를 깎아내리는 거지.
진짜 인부구만. 이게 진정한 인부야.
자기가 에이스다 이거지.
나 나갈 뻔했어.
팔가 어떻게 할 거냐? 야, 우리가 어떻게 할 거야?
어딘데?
모르지. 아라렌탈.
아라렌탈?
내가 알기로 아라렌탈이야.
되면 무조건 붙어.
이게 3점 되게 힘들어. 쟤네 수비가 좋아서. 방금도 만만한데도
내가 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이야기.
다음이 누군데? 누구랑 하는데?
아라렌탈.
아라렌탈일 거야. 수비가 워낙 좋아서.
아니야. 아라렌탈은, 자, 내가 방법을 알려줄게. 아라렌탈의 수비를 네가 뚫으려고 강하게 차지 마. 공이, 아라렌탈의 공격수가 차는 건 우리 수비가 다 잡아. 잡을 수 있는 실력이야. 그렇기 때문에 10번이 가든, 내가 공격수인데 저 아라렌탈 수비를, 내가 저거 뚫을 수 있어.
그래, 힘만 들어가지.
절대 안 되는 거야. 못 뚫어. 절대 안 돼. 쟤들은 40대 전국구 애들이라, 볼을 차든 뭘 차든 잡아.
그렇지.
단지 네가 아주 좋은 공에 와서 네가 각을 낸다던가 각을 내서 찬다던가, 코로, 쫙 깔리게 정통으로 맞아서 들어가면 공이 좋은 공은 네가 얼마든지 그거 찍을 수 있잖아. 그런 공만 하면 돼. 수비는 절대 공격수를 이길 수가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멘탈만 흔들리지 않게, 자기가 계속 잡아? 실수할 때, 파이팅, 우리가 파이팅을 빵빵 해주고
이렇게 잡아보자.
됐으면 가야지. 쟤네 건데.
우리 편한테 힘을 주게끔 빵빵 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야.
좋다.
오케이.
어우야, 와.
아직 몰라. 21점이라 9대 16?
그 제법이 당했는데 왜?
많이 많이 나긴 하더라.
어디서 맞았어? 잘 들어갔나? 볼이?
세팅이 잘 안 나온 것 같아.
얘가 파워가 세니까 약간 뒤로 많이 물릴 수 있어. 어쩔 수 없어. 물리는 거야.
그래서
해봐서 알잖아. 얘랑 하면 물릴 수밖에 없어. 아, 와. 새끼도 없네. 더 인정해줬네.
아웃이네.
근데 20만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좋은 공은 우리가 어깨를 중간에 잡아놓고 자려고 해.
대신?
모르지. 이렇게 잡을 수도 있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해봐야 알아.
그러니까
오, 미스.
잡았어?
아, 미스.
그래. 해봐야 알아.
거친
잡자. 하나만 더 따라가. 아, 네트 맞았어.
공수는 못 맞고 있잖아. 공이 오는데 잘 거라고 뒤에 잡는 거가 약간 하는 거밖에 안 하는데 모서리까지는 가서 이렇게
야, 여기하고 여기 똑같아. 점수가 17대 11. 두 군데가 다 똑같아.
아, 그러네.
17대 11.
<laughs>
야, 레스트 분위기 탑.
야, 내 어디 갔어? 우리가 다 정리해줘. 네.
영화선 따라가면 되는 거야. 5점이 이렇게. 몇 점만 가면 돼.
야, 일반부가 있어서 너무 어렵다.
아, 서버졌어.
자, 18대 12. 아, 도요족구, 아, 나라사랑 뒤지고 있네요. 6점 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뒤집기란 상당히 어렵지만 각오로, 죽기로 각오하면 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어.
저런 게 중요해. 씨, 이거 한 점 놓치면 어떡해.
오.
저걸로 길을 사면 됩니다.
네.
길을. 그러니까 전 만능이 돼야 돼. 공격도 하고.
니 지금 들어갈 거잖아. 몸 풀어. 지금 이제 몸 풀어야 돼. 18점이잖아. 몸 풀어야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아, 따라가자, 따라가자.
이야, 역시 젊으니까 저걸 가는 건 나는 못 가는데.
<laughs> 힘들죠.
<laughs>
저 발 앞에 떨어지. 오! 따라간다, 따라간다.
좋아요. 자, 올라갔어요. 3점 차. 두 개만 가면 됩니다. 두 개.
4점 차입니다.
4점도 한꺼번에 4점 생각하면 커. 두 점만 생각해야 돼. 완배야, 두 개.
좋다.
너무 셌다. 됐다.
혼났다, 혼났다.
자, 세컨 토스 좋다.
아, 길었는데.
세컨 토스가 워낙 좋았어.
아, 씨, 길었는데.
빠졌다가 들어와서.
어, 연기가 저거를.
몸 풀어, 몸 풀어.
아, 이거.
차게 하고 나가는 거 하고 한 20개 차이 돼.
와, 씨, 잡았어.
그래.
나이스.
이게 날리는 게 되게 좋네.
네.
완배가 스윙이.
그럼 밖에서 들어와?
밖에 있다 들어와야 돼.
꺾어차기 많이 해.
어. 아, 걔는 꺾어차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러운 A.
꺾어차기.
A, 저런 새끼. 저런 새끼, 걔는 무조건 A야. 다른 거 없어. 걔는 그래도 A 자신 있는 애.
네.
아, 세트 너무 좋다, 씨.
뒤로 뺐다, 뒤로 뺐다.
가 있어, 가 있어. 아니, 그렇지. 찬스야. 이거 점수 내면 몰라. 인정이는 얘네가 흔들릴 거야. 그렇지. 됐어. 진짜, 진짜, 진짜.
아,
아, 좋아. 오우, 씨. 그렇지.
어씨, 뭐야.
야, 야, 멀어, 멀어.
그렇지, 왔다.
세팅 됐다.
그렇지. 그렇지.
됐어. 못 잡아.
와, 뭐야 또. 와,
못 잡아.
잠자란.
아까나 지금이나 똑같잖아. 상대편 공격수가. 그래서 더 어려운 거야. 이게.
잡아야 돼. 그렇지. 아, 씨.
됐어, 됐어, 됐어. 됐다고.
아,
야!
아, 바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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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다고.
잡아.
아, 저기 네트 맞냐?
아, 네트, 씨, 네트. 아, 이거 크다.
제가 스윙이 좀 쫄아야 되는데 스윙이 쫄지 않고 계속 치기 때문에,
네, 배짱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이기기 어렵다는 거야.
그런 거 보면 배짱 있네.
딴 게 없어.
원래 되게 쫄아야 되는데 안 쫄네.
이 정도 지네들이 잡히면 저렇게 스윙이 잘 안 나오는데 쟤는 그냥 차는 거야.
하나 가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완배.
아까서부터 여기 나왔어요. 이거는 계속. 야, 요거 두 점 또 하나 잡으면 또 재밌겠다. 없다. 됐다. 없어. 없어.
됐어, 됐어.
없어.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야 돼.
잡아라. 가. 그냥 가.
아,
가야 돼. 니 요번에는. 그렇지.
어, 됐다.
요번에는 가야 된다니까.
흔들려. 어?
그래, 된 거야.
오헤이!
그래.
이러면 얘네가 더 쫄려.
그럼, 이제
좀 여유가 있어서 지금 제대로 할 거야.
얘는 뭐 아니면 도로 찰 거라고, 분명히. 뭐 아니면 도로 차. 온 힘을 다해서 찰 거야.
그렇지. 아,
야, 살려. 아니, 발로 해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 이래.
수비야. 수비야. 아, 비 왔는데.
비었어, 비었어.
다리. 아, 쉽다.
야.
왔는데. 시흥레스트가 토요족구를 이겼습니다.